2학기 2단원 용해와 용액에 대해서 단원 스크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용해와 용액은 설탕이 물에 녹는 것처럼 물질이 골고루 섞이는 현상을 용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설탕물처럼 물질이 골고루 섞여 있는 것을 용액이라고 하고요. 이때 설탕과 같이 녹는 물질을 용질, 물과 같이 녹이는 물질을 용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설탕이 용질이라 하고 물이 용매라 하고 둘이 용해가 돼서 되는 게 설탕물이 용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용액의 진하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용액의 진하기는 같은 양의 용매가 들어있는 용질의 양이 많고 적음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이것은 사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해는 세계에서 염분이 가장 많은 아라비아 반도 서북쪽의 소금 호수인데요. 이 지역의 건조기후이기 때문에 염분 농도가 바닷물의 5배 정도입니다. 따라서 생물이 거의 살지 않으면 사해라는 이름도 붙었습니다. 염분이 높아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물 위에 뜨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마찬가지로 용액의 진하기가 많을수록 물체는 뜨게 됩니다. 네. 이번엔 용해 전과 후의 무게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용질의 용매에 용해되면 없어지거나 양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용액 속에 골고루 섞여 있는데요. 설탕물의 경우 설탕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설탕이 용해되기 전에 용해된 후의 무게는 같습니다. 이것으로 설탕이 물속에 녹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용해되기 전에와 용해된 후의 무게 같죠? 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무게는 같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용질을 빨리 많이 녹이는 법. 알갱이의 크기를 작게 하기, 빨리 저어주기, 용매의 온도를 높게 하기 등의 방법으로 용질을 빨리 녹일 수 있습니다. 또한 용매의 양이 많을수록, 용매의 온도가 높을수록 녹는 용질은 많아집니다. 이런 식이 있죠. 그다음에 바닷물 얼마나 짤까? 바닷물은 얼마나 정말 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실제로 우리가 먹는 간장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짠 것은 아닙니다. 네. 보통 간장을 만들 때 물 1kg와 약 300g의 소금을 넣지만 바닷물 1kg에 염류가 35g 정도가 녹아있고요. 특히 염류 중 소금은 27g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간장보다는 우리가 먹는 그러니까 바닷물보다는 우리가 먹는 간장이 더 짜다고 할 수 있죠. 네, 사해에서 누워있는 사람의 그림이 있네요. 그러면 단원 스크랩으로 재밌는 과학 교과서는 64에서 65쪽이고요. 여러가지 물질을 액체에 녹여볼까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여러가지 물질을 녹여서 이용합니다. 물에 설탕을 녹여 달콤한 설탕물을 만들기도 하고 물에 주스가루를 넣어서 주스를 만들기도 해요. 물에 넣은 설탕과 주스가루는 어디로 사라질까요? 자, 이제 여러가지 물질을 액체에 넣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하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까닭을 배워봅시다. 실험 동영상은 옆에 있는 대로 www.두산동아.com이고요.
그 다음에 실험하기 1. 물과 아세톤에서 스티로폼 공 넣어보기. 이렇게 준비하십시오. 물하고 아세톤하고 비커 2개 250ml짜리로 준비해 주시고요. 스티로폼 공 2개, 실험용 장갑, 그리고 보안경을 준비해 주세요. 자, 첫 번째로 여기 있는 거 2개의 비커에 물과 아세톤을 각각 넣습니다. 그리고 물과 아세톤이 담긴 비커에 각각 스티로폼 공을 넣고요. 그 다음에 물에 넣은 스티로폼 공, 물 위에 그대로 떠 있습니다. 아세톤에 넣은 스티로폼 공 빠르게 녹습니다. 결국에는 물이 이렇게 되고 아세톤은 결국은 이렇게 완전히 녹게 되는 거죠. 하지만 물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탕물을 이용해 탑을 쌓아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준비하세요. 250ml 비커 3개와 시험관 1개, 설탕, 물감, 빨강, 파랑, 노랑, 파랑. 이거는 예를 들기 때문에 다른 걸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약숟가락 1개, 실험용 장갑, 그리고 보안경 스포이트를 준비해주세요. 보안경 스포이트는 안전을 위한 거기 때문에 꼭 준비해주세요. 100ml 물이 담긴 비커에 설탕 20숟가락을 넣고 유리막대로 저은 다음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합니다. 설탕의 양을 다르게 녹인 세 가지 설탕물을 만듭니다. 첫 번째로 물 100ml, 설탕 20숟가락, 빨간색 물감, 100ml 설탕 10숟가락, 노란색 물감, 100ml 설탕 3숟가락, 파란색 물감. 설탕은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예를 든 거기 때문에 설탕은 좀 달라도 상관없겠고요. 근데 물론 20숟가락, 10숟가락, 3숟가락은 아니어도 되겠지만 물론 확실히 확인하기 차이는 있어야겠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감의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3번 스포이트로 설탕물을 시험관에 천천히 넣습니다. 그 후 설탕을 많이 녹은 설탕부터 순서대로 넣어서 탑을 완성합니다. 가장 진한 설탕물이 아무래도 가장 아래로 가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설탕을 가장 많이 넣은 것부터 넣어야겠습니다. 네. 그 후에는 이게 예를 든 거고요. 진하기와 다른 설탕물을 만든 액체탑. 네, 예쁘네요. 진하기와 다른 설탕물에 물감을 넣은 모습이고 이걸 아마 차례대로 넣은 것 같습니다. 설탕물의 진하기를 5단계로 하여 유리잔에 쌓여있는 설탕물 액체탑이고요. 근데 여기 여자하고 남자애가 뭐라 말하고 있네요. 같은 설탕물인데 왜 섞이지 않나요? 진하기가 다른 용액은 밀도가 달라 층을 쌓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액체탑을 잘 쌓을 수 있는 방법은 설탕의 양을 다르게 하여 녹인 설탕물을 탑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타난 까닭은 설탕물의 진하기가 다르면 서로 쉽게 섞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한 설탕물은 연한 설탕물보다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액체탑을 잘 쌓으려면 설탕의 양을 많이 녹인 설탕물부터 순서대로 넣어야 합니다. 또한 설탕물을 넣을 때 물리적 충격 때문에 용액이 서로 섞이지 않도록 시험관의 벽을 타고 흘러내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천천히 용액을 넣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기 당나귀가 꾀를 내고 있네요. 하하, 소금이 물에 녹으니까 이렇게 물속에 빠지면 짐이 가벼워지겠지? 네, 이 당나귀도 용해 현상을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용해는 물질이 골고루 섞이는 현상입니다. 물과 아세톤 가루의 물질 녹이기. 일단 실험 방법은요. 설탕, 시트르산, 탄산칼륨, 나프탈렌을 각각 한 숟갈씩 물에 넣고 흔들었을 때 변화를 관찰합니다. 시트르산, 탄산칼륨, 나프탈렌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적혀 있는데요. 과학 용어사전이라 적혀있네요. 시트르산은 구연산이라고도 하며 식물의 씨나 과즙을 많이 들어있고 청량음료의 신맛을 내는 데 사용됩니다. 탄산칼륨은 무색 결정 또는 흰색의 고체로 대리석, 석회석, 산호, 달걀 껍데기 등 조개 껍데기 등 여러가지 형태입니다. 화장실에 놓아두어 냄새를 없애거나 옷장에 넣어 방충제로 사용하는 것으로 고체 바로 기체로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있는 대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설탕, 시트르산, 탄산칼륨, 나프탈렌을 각각 한 숟갈씩 물에 넣고 흔들었을 때의 변화를 관찰합니다. 바이알 4개에, 일단 바이알 4개에 물을 반쯤 붓고요. 4가지 가루 물질을 각각 한 숟가락씩 넣습니다. 물론 설탕, 시트르산, 탄산칼륨, 나프탈렌이고요. 뚜껑을 닫았을 때, 흔들었을 때의 변화를 관찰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용해현상을 이용하는 예는요. 소금을 넣어 음식의 간을 맞추고 설탕을 넣어 음식의 단맛을 냅니다. 주스가루를 물에 녹여 주스를 들여 마실 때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한 실험 결과를 볼까요? 일단은 액체 위에 있는 게 액체고 아래 옆에 있는 게 가루 물질입니다. 일단 물에서는 설탕이 잘 녹아 보이지 않지만 아세톤에서는 거의 녹지 않고 바닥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시트르산에서는 물은 시트르산이 잘 녹아서 보이지 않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거의 녹지 않고 바닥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탄산칼륨은. 하지만 이것도 거의 녹지 않고 바닥에 가라앉아 있고요. 근데 나프탈렌은 물에는 잘 녹지 않고 아세톤에는 잘 녹습니다. 여기서 시트르산과 물과 아세톤은 모두 녹고 탄산칼륨은 물과 아세톤에 모두 녹지 않습니다. 이것을 정리해서 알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물에 잘 녹는 가루는 설탕, 시트르산 등이 있고 아세톤은 잘 녹는 가루 물질은 시트르산, 나프탈렌, 그리고 물과 아세톤은 잘 녹지 않는 가루 물질은 탄산칼륨. 이 중에서 알 수 있는 차이는 각 액체마다 녹는 가루 물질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하고 비슷한 실험이 사라진 설탕이란 실험인데요.
실험 방법은 일단 거즈에 흑설탕을 3숟가락 넣고 묶어서 주머니를 만들어 물이 든 비커에 담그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관찰합니다. 실험 결과는 흑설탕이 아지랑이처럼 녹아 흘러내리고 물이 연한 갈색을 띱니다. 시간이 지난 후 설탕 주머니를 꺼내보면 흑설탕이 거의 다 녹아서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알 수 있는 사실은 흑설탕이 물에 녹아서 퍼져 있습니다. 이거밖에 알 수 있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용해와 용액. 아까 전에 배웠지만 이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모르면 진짜 똥 되는 거예요. 용해와 용액이 용해, 아까 전에 말했지만 물질이 골고루 섞여 있는 현상입니다. 설탕이 물에 녹아있는 것. 용액은 물질이 골고루 섞여 있는 것은 설탕물입니다. 용질, 녹는 물질 설탕물 속의 설탕이고요. 용매는 녹이는 물질, 설탕물 속의 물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마지막 과학 이야기입니다. 네, 저도 이제 목이 아프군요. 병원에 입원 환자들이 무색 또는 연한 노란색 액체가 담긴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용기가 있습니다. 그 속에 있는 액체는 손목이나 손등에 꽂힌 바늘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액체가 바로 링거액입니다. 링거액이 필요한 경우는 여름철 떼약볕을 오래 쬐거나 심한 운동으로 땀을 많이 흘렸을 때, 배탈로 수분이나 염분 등이, 예를 들면 소금이죠. 그게 많이 빠져나왔을 때, 또 음식물을 먹기 힘든 환자의 경우 링거 주사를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링거액의 성분은, 링거액은 깨끗한 물에 염분과 영양분을 녹여 만든 용액이기 때문에 링거액은 우리 몸의 혈액과 염분 진하기를 비슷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있을 거예요. 혈액 속에는 수분과 염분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양분이 들어있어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과학 2단원 용해와 용액이었고요. 단원 스크랩을 끝내겠습니다. 뿅!